대표님, 내가 도구를, 배기 빼는 도구를 만들어 준다고 내가 말씀했지요. 전에 여름엔강 대표님 십 밀리미터 그 T자 기역자로 구부려 가지고 배기 빼는 거라고 말씀했을 때에 내가 도구를 만들어 준다고 했습니다. 그때 지사장님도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하셨고요. 그 진작 만들어 놓고 대표님한테 전할 길이 없어가지고 여태껏 있다가 내가 대표님 드린다고 했지요. 이 빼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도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두 개인데 하나는 지사장 드리면 되고요. 이거는 다 재활용해 갖고 만드는 겁니다. 돈 주고 산 게 아닙니다. 제가 손수 다 수작업으로 만드는 겁니다. 이렇게 볼트를 끌면은 분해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빼고 다 이렇게 분해가 되는 겁니다. 이거는 하부의 너클, 너, 너클 핀입니다. 이거 두 개 잘라 가지고 만들었고, 이 대는 차의 부시로또입니다. 부시로또. 밸브, 밸브 눌러주는 부시로또입니다. 빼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빼는 겁니다. 이 한쪽으로 기역자로 하게 되면은 제품이 한쪽으로 치우쳐 가지고 제품이 틀어집니다. 그래서 이걸로 하면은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제품이 손상이 안 갑니다. 한번 빼보겠습니다. 이렇게 빠집니다. 이렇게 딱 걸리기 때문에 치우치지가 않습니다. 나도 이거 기역자로 만들어 갖고 빼봤는데 이쪽 여기가 다 마모가 되더라고요. 찌그러지고 상태가 안 좋아져요. 다 찌그러지고, 이건 내가 망치로 두들겨 갖고 다 피웠습니다. 찌그러진 거를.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거 이 방식은 우리 대형차들 보링할 때 라이너 빼는 도구를 축소된 겁니다, 이게.